저는 못 나온다는.
먼저 인사해 주시면.
안녕하세요. 저는 리그오브레전드 전 프로게이머로 활동했던 뱅 배준식입니다.
<laughs> 사전 영상 보셨어요?
아, 굉장히 봤습니다. 네, 두 번 봤습니다.
진짜요? 어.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비전!
어떤 그 흉내를 되게 잘 내시더라고요.
아무무나 뭐 티모 이제 이런 것 이런 분들은 챔피언 분들은 이게 확실히 좀 약간 여성분들이 되게 성대모사 잘하게 특화돼 있잖아요.
네네.
무슨 말인지 알죠?
아, 그쵸.
네, 근데 이즈리얼은 의외로 너무 무난해서 난이도가 높은 것 같아요.
아, 네.
목소리가 그냥 굉장히 소년의 목소리여서 오히려 좀 따라하기가 어려웠어요.
음. 아, 네.
저는 심지어 다크 템플러도 따라했었거든요.
아, 그죠. 아, 그거 봤습니다. 아, 근데 원래 스타를 조금 네.
사실 저는 그때 제이디님께서 오셨지만 저는 프로토스밖에.
프로토스 유저거든요.
아, 역시. 아, 왠지 인상이.
네. 저는, 네, 저도 아이어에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어머, 어머, 어머. 네네네.
공허의 유산 플레이그라운드 나왔을 때 살짝 진짜 눈물 흘릴 뻔했던.
어.
네, 나도 저기 가서 진짜 아이어를 위해 싸우고 싶다.
왠지 나도.
약간 저도 약간 프로토스여가지고.
왠지 저도 이제 최근에 lol 입문을 이상하게 이즈리얼이 저는 잘 맞더라고요.
네네.
어떤 칭찬까지 들었냐면 이렇게까지 콤보를 잘 처음 해보는데 콤보를 이렇게 자유롭게 쓰는 게 굉장히 감동이었다 라고 저희 lol 선생님께서.
음. 아, 네네. 아, 근데 확실히 그 시작했을 때 어떤 특화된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 스킬을 잘 쓴다던가, 뭐 움직임을 잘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미니언을 잘 먹는다던가, 뭐 그런 게 있긴 한데 약간 이런 연계 스타일이시구나.
네. 네. lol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네네.
본인을 축구 선수에 비유한다면?
저는 벤제마, 뭐 호드리고 이런 친구들이 아니었나.
벤제마.
혹은 비니시우스. 최근 폼으로 비교를 했을 때 좀 우승을 하면서 좀 약간 딜러진이었기 때문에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런 느낌으로 비유를 하고 싶지만 저는 호나우두로 가겠습니다.
오, 호나우두.
호돈신. 네, 그 호돈신.
와. 기억에 남는 팬분들이 있으신가요?
자, e스포츠 경기에서 관중이 난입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네.
자, 제가 브라질 리우에 있을 때인데 MSI 결승전 끝나고 저희가 이제 결승에서 이겨서 막 뭐 세레머니 하듯이 그냥 마우스패드 던지고 막 이겼다 하면서 서로 포옹하고 막 이제 포효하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어린 친구가 달려오더니 막 포옹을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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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같이?
네.
<laughs>
그래서 뭐지? 뭐지? 했는데 뭐 관계자의 아들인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뭐 호나우두 아들인가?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막 잡혀서 나가더라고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막 관중이 난입했다 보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때 좀 재밌다. 약간 이런, 네, 일화가 있습니다.
제일 친한 선수가 그럼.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상혁이, 재환이 이제 울프 선수라고 저랑 이제 서포터 했었던 손캐 듀오였던, 네, 영혼의 듀오였던 그런 재환이가 있고 훈이, 피넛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랑 가장 친하고, 저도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프로를 시작을 해가지고 학교 다니던 일반 친구들이랑 좀 다른 삶을 살아왔다 보니까 확실히 좀 비슷한 어린 시절에 비슷한 삶을 겪은 친구들이랑 좀 더 편한 것도 있고 뭐 끈끈한 것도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니까요. 영혼의 듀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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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왕호랑은 좀 성향도 좀 맞는 것도 있는 것 같고, 게임할 때 영향을 주죠. 좀 어떤 전우애가 있는 팀이랑 그게 없는 팀이랑은 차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진짜 쉽게 말씀드리면 전우애가 있는 팀은 내 팀원이 좀 실수하고 잘 경기력이 안 나온다? 그럼 내가 이제 1.5인분 해서 좀 더 잘해서 얘를 커버해주겠다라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네.
경기 중에도 그렇고 경기 전에도 그렇고 경기 후에도 그렇고 장기적으로 그게 좀 치유가 되기도 하고 실제로 경기에서도 좀 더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새로 급부상하는 별명이 세최원, 세계 최악의 원딜.
세계 최악의 원딜
이유를 알고 계시나요?
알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제가 알기로는, 자, 틀릴 수 있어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저의 이제 여자친구분께서
네.
되게 아름다우시고 능력이 있으셔서 그런 거를 이제 팬분들이 보실 때 저런 분과 연인인 배준식 너는 공동의 적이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 게 아닌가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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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 맞는 것 같네요. 네. 풋살도 이제 가끔 나가신다고 11대 11도 하시나요?
네네, 합니다.
오, 실력이 어느 정도신지 그리고 포지션은 어떤 포지션인지.
자, lol로 따지면 이제 부실볼이죠.
네. 오.
상당히 아쉬운 정도? 네, 좀 아쉬운 정도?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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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좀 플레 정도는 돼야 약간 일반인 느낌에서 좀 하는데 이런 느낌인데 아직 그 정도까지는 제가 도달하기 힘들더라고요.
오, 네. 골드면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
골드는 이제 좀 진짜 딱 어느 딱 그 순간만 골드인 거죠. 예를 들어 90분 한다면 딱 5분 딱 그 순간만 골드.
아.
나머지는 뭐 계속 반은 실버 반은 브론즈 이런 느낌인 거죠.
진짜 굉장히 약간 짜네요. 엄격하게 이야기를 하시네요.
네, 저는 약간 객관화를 잘해요. 저 스스로에 대해서
오. 포지션 혹시?
포지션은 저는 수비형 미드필더 쪽을 많이 보고 있어요. 가장 부담 없는 자리라고 생각해요. 일반 약간 좀 그런 낮은 레벨에서. 이유가 수비를 하면은 보통은 공격하는 분들이 되게 잘하잖아요.
네. 네.
제가 센터백 같은 걸 하면은 상대 공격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쵸.
너무 빠르고 너무 체력이 좋고 너무 발재간이 좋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또 사이드백이나 윙어나 이제 좀 공격형 미드필더 같은 경우는 발재간도 좋아야 되고 킥도 좋아야 되고 뭐 체력도 좋아야 되고 빨라야 되고 이런 거에 너무 부담스러워요.
많이
그래서 딱 그 중간 제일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
그럼 경기 전체 좀 조율하고 약간 주장 스타일이신가요?
아, 그런 거 좋아해요. 그런 거 좋아합니다.
오, 아, 약간 지아카 선수로 비유한다면 본인 축구 스타일을 현재 축구 선수로 비유한다면
네. 아, 선수로 비유한다면 저는 토마스 뮬러로 하겠습니다.
오, 아까 분명히 개콘 아까 아, 네.
네, 좀 약간 명명한 스타일. 아, 네. 그런 역할을 하는 걸 좋아해요.
아, 역할 하는 걸 좋아한다, 선호한다.
네, 좀 약간 또 보면서 약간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런 걸 하는 거 좋아하는데 아직 그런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왜냐면 제가 살짝 저 극 I거든요.
네. 오,
그래서 좀 아직 축구 모임이 3개가 있는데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세 번은 하거든요.
네. 진짜 자주 하신다.
아, 네네. 근데 아직 사실 거의 반년 넘게 했는데 친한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네. 아, 확실히 이제 또 축구는 겸손하시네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되게 잘 하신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저축 찢는다고? 목격담이 진짜 많아요. 배준식 목격담.
저 말도 안 돼.
괴물이다.
그러니까 이거 막.
한 마리 한 마리 괴물이다. 약간 선출이 원래 주축 뛰는 게 약간 반칙이잖아요.
아, 네네.
근데 그 정도 실력이라고.
아, 낭설입니다. 낭설이고 그거 하나 있어요. 축구 모임이 어떤 한 모임이 있는데 한 4, 50명이 있거든요.
네. 네.
그 중에 반은 제가 불렀습니다.
와.
그건 있습니다. 근데 그 실력에 대해, 축구 실력에 대한 얘기는 정말 낭설이고요. 저는 애초에 겁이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공이 날라오면 피하고요.
네.
축구가 사실 대인 스포츠잖아요.
네.
저는 발을 넣지도 않으며 발이 들어오면 바로 발을 뺍니다.
오, 약간 들이받는 스타일은 또 아니네요.
그쵸?
약간 lol, 그러니까 뱅이랑 배준식이 완전 좀 다른 느낌이긴 하네요. 그 언사가 있더라고요. 뱅 선수에 대해서.
아, 그래요?
lol 선수 중에 단 한 명을 만날 수 있다면 나는 지체 없이 뱅을 꼽을 것이다. 이즈리얼을 인간화한다면 그것은 바로 배준식이 아닐까. 그는 나의 뮤즈이다. 뱅만이 나를 원딜로 가게 한다. 세 개 중에 혹시 하나라도 들어보신 적 있어요?
되게 다 좀 실제 사람이 한 말 같지가 않은데요.
그래요?
네.
실제 사람이 한 말인데?
아, 그래서 저는 첫 번째.
되게 당사자가 들으시면 되게 서운하시겠다. 이 세 가지 말을 한 사람 접니다.
비전!
아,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는 어떠셨어요?
진짜 신경 써서 해주신 것 같은 느낌이어서.
명언 때문에 그러신 것 같은데? <laughs>
바이수.